3월 20일 사순절 제28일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마가복음 10장 46절에서 52절 말씀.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반백년을 함께 살아오던 노부부가 헤어지기로 합의하고 식당에 가서 마지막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식사가 시작되자 남편은 생선 꼬리 부분을 떼어 아내의 접시에 조용히 올려줍니다. 그러자 아내는 어이없어하며 어떻게 헤어지는 순간까지 이런 걸 나한테 줄 수 있냐며 눈물을 흘립니다. 남편은 눈이 동그래집니다. 꼬리 부분은 남편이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었는데 평생 그 부분을 먹고 싶어도 아내가 좋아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양보해 왔던 것입니다. 두 사람은 상대방이 무엇을 정말 좋아하는지 그날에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묻지 않으니까 말하지 않았고 말하지 않으니까 자기 나름대로 짐작해서 해석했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알고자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디매오의 뜻을 물으셨습니다. 평생 앞을 못 보며 살아온 사람이 예수님을 향해 도움을 간청했다면 당연히 볼 수 있게 해주시기를 바랄 것이 분명할 텐데 그런 질문이 굳이 필요했나라는 의문을 갖게 됩니다. 요한복음 8장 25절에 예수님을 팔 사람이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셨다고 했고 마태복음 6장 8절에 구하기 전에 있어야 할 것을 아신다고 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이미 그의 마음을 알고 계셨을 텐데도 물으셨습니다.
인격적 관계에는 묻고 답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오늘날 한 집의 가족이 살면서도 서로를 통해 위로와 기쁨을 얻기보다 외로움과 허전함을 혼자 안고 살아가는 이유는 바로 사랑하는 가족임에도 상대의 의견을 알기 위해 친절하게 물어보지 않고 귀 기울여 들어줄 여유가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본문을 읽으면서 상대의 바람을 물으시고 인자한 얼굴로 바라보시며 귀 기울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위치에서도 자신의 마음대로 짐작대로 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그 모습을 닮는다면 우리 주변의 가족과 이웃들이 우리의 섬김으로 인해 조금이라도 더 힘을 얻게 될 것이고 서로 사랑하라 하신 예수님의 뜻이 더 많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사랑으로 물으시며 귀 기울이시는 주님의 모습을 본받아 우리의 이웃에게 그 사랑이 표현되게 하옵소서. 아멘.